아니, 다급한 일이라고 해서 와봤는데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야? 뭐 우로스 싸대기를 때리던 세바스티안이나 조안을 도와야 하는 거 아니냐고!
울어서 싸대기를 때리던.
거의 다 끝났다고? 내가 조금 더 해요.
어? 클로이니? 너도 정신을 차려라. 정신 차려라 고이사제. 너의 빵에 책임감을 느껴라.
이 바보야! 넌 무슨 일만 생각하는 기계냐? 응?
아, 역시 상황 정리는 클로왕, 대클황.
우리도, 우리 자매들도 할 때는 한다고! 네가 한번 우리를 이긴 적이 있다고 못 믿는 건 아니지?
그렇게 생각하진 않았.
<laughs> 아, 또 쳤어 씨. <laughs>
너도 정신 차리란 말이야!
정신 차리란 말이다 늑버터.
여태까지 잘 싸우다 왜 갑자기 벌벌 떠는 거야?
<laughs> 점심 요리사 플러스 원이래 씨.
그게 디아나가 5학년의 그 모습 그대로 아직 싸울 수 있...
멍멍이! 멘탈 잡아! 알겠어?
아, 진짜 이제 완전히 개취급받네 란.
교주가 우리에게 직접 부탁할 정도면 진짜 중요한 거란 말이야! 우리가 제대로 해내야 교주도 마음 놓고 싸울 거 아니냐고!
정신 차려라 땡땡이.
알겠다.